RealTime OS 보드로 MOSFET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MOSFET는 고파워 전압을 제어하는 switching 역할을 해주는 건데요. 여기 밑에 조그만 게 있는 티알이랑 마이크로 프로세서랑 연결되어 있습니다. 프로그램은 버튼 일에는, 버튼 팔에는 디씨 모터 십이 볼트짜리가 연결되어 있고요. 아이엔 십오 버튼에는 십이 볼트 엘이디가 연결되어 있습니다. 하나씩 눌러봐서 실행해 보겠습니다. 아이엔 팔 번을 누릅니다. 네, 모터가 지금 정회전밖에 안 되지만요. 정회전 하는 걸 볼 수 있죠. 십이 볼트를 direct로 집어넣습니다. 같은 방법으로 아이엔 십오 버튼을 누르면 엘이디가 켜집니다. 그동안에는 마이크로 프로세서가 오 볼트이기 때문에 십이 볼트를 제어하기는 좀 어려웠었는데요. 이제는 MOSFET로 고전압의 트랜지스터 MOSFET로 커다란 전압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. 같이 한번 눌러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십이 볼트를 MOSFET로 제어해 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